예니체리.
Düşmana nişan al.
이게 안 돼. 신기해. 지금 됐고, 끝에 자리가, 끝에 자리가 안 돼. 와, 이거 퀘스트 출전할 수 없어? 왜 그래?
Düşmana nişan al.
이거 왜 이래?
看你不够远视去了。
지형에서 안 되는 게 뭐 있는 거야? 이거 신기하다. 음. 수비입니다. 리브랜드. 근데 이겨야 되는데. 요 자리에서, 아, 이게 왜 안 되지?
Nişan al. Ateş et ve yere ser.
만약에 얘로 바꾸면, 어, 얘는 됐다. 그치? 이번에 됐다. 그리고 마지막 자리가 안 돼, 안 돼. 마지막 자리가 안 돼.
Blades are sharp skin. Our blades belong to Shahar.
아, 속상해. 마지막 자리가 안 돼. 아, <laughs> 마지막 자리 뭔가 버그예요, 지금. 음, 이거 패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런. 이겨야 되는데. 우리 편만 믿겠습니다. 화이팅. 웨어울프. 음. 이거는 그, 그, 베어울프, 웨어울프 이렇게 왜 말하는 그 판타지의 늑대잖아. 아주 옛날에 에어울프라는 미국 드라마가 있었어. 그거 아는 사람들은 진짜 거의 뭐 이제 할배급 가까운 사람들이지. <laughs> 에어울프. 아. 상대편에 한국분 한 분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됐고, 음, 이거는 제가 한 부대가 출전하지 못하는 바람에 지면은 무조건 그냥 뭐 내가 기여를 못해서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여기 창을 깔고 요건 뭔가 설정을 많이 되면 좋겠는데, 음, 이겨야 되는데 지면은 골치 아픈데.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여기 대포. 자, 포석기가 바로 깔끔하다야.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아하. <laughs> 건드려보지도 못했네. 요 자리에 예니체리 갖다 놓는 것도 괜찮아요. 우리 편만 보조만 괜찮으면. 음, 근데 위에 약간 부실한 느낌? 저 정도 보병으로는 원거리 지원이 하나, 지금 하나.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그리고 원거리잖아. 창 하나. 창? 음, 예니체리 한번 갖다 놓죠. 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얘니 처리하고 나도 총으로 일단 저 자리는 뭉쳐오니까
Enemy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 Your unit is retreating.
쟤네 오기 전에, 아, 문 파괴됐어. 벌써. 벌써 파괴됐어. 잠깐 보자. 바로는 안 올 것 같고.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자, 공성탑 붙였어요. 빨리 갈 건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타이밍이, 아, 지원군 없다. 자, 이러면 일단 앞에 거총 얘를 뒤로 좀 빼야지. 앞에 있지 말고. 여기다 내가 얘기해줄게. 좀 뒤로 빼. 뒤로 총 있잖아 내가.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다행히 상대편이 이쪽으로 밀고 와가지고 요거는 괜찮게 지금 상황 좋아요. 이러면 이러면 상황은 좋아. 밀어내고 보석기 이쪽도 오니? 자, 저쪽도 다행히 수비 병력이 그나마 챙겨준다.
Our gate is destroyed.
어, 이러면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게. 어, 쟤네가 자리 잡으려고 했는데 우리 총병이 먼저 자리 잡고 있어서 근데 밑에 A, A 밑에, 밑에 쪽에 왔나 보다. 자, 이러면 A야. 잠깐만. A 털리냐? 자, 많이 왔어. 아, 이 위에는 잘 지켰는데 그 사이에 정문으로 와서 빼야겠다, 빼야겠다.
Enemy has
아, 예, 빼겠습니다. 아, 나 이 앞에 붙은 바람에 잠깐만, 잠깐만. 늦어졌어.
다행히 일단 맞긴 했어요. 음. 조금 더 앞에 지원 좀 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빠지지 말고. 자, 우리밖에 없, 나 우리밖에 없어. 자, 빼야 돼, 빼야 돼. 이러면 쟤네 그냥, 야, 씨, 빨리 빼야 돼, 빨리 빼야 돼. 자, 창, 쟤네 왔다. 창 왔다. 일단 창 오고. 야, 창 도망친다. 뒤로 빼요. 이 앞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뺄 수밖에 없었어. B, 저 위에 B도 넘어가고, 아, 여기에 했으면 괜찮았는데 지킬 건가? 아, 안 되지, 안 되지. 올라갑니다. 이제 본진 싸움. 아, 이러면 조금 부담스럽네. 애들 총알이 별로 없어서 일단 도순으로 조금 커트 해놓고 해야겠는데? 잠깐만. 애들 일단 두, 아, 약간 우리 이쪽에 보병이 없어. 어? 잠깐, 나 튕긴다. 아, 이거 뭐야. <laughs> 나 튕겼습니다. 다시 들어가야 돼요. 아, 튕겼어. 다시 들어가. 아하. 접속. 도순하고 창으로 바꿔서 바로 내려가자. 창으로 바꾸고. 설마 나 없다고 많이 쓰리진 않았겠지? 아직 괜찮아? 내려가고. 병력은 천오백 대 천삼백. 아, 괜찮네요. 근데 본진 싸움이라서 한타 밀리면 진짜 조심스럽거든. 음.
You heard the commander.
상대편 어떻게 오죠? 어, 저쪽에 많이 몰려서 오는, 일단 이쪽에 잠깐 대치해 놓고 저 앞으로 많이 올 것 같아. 이쪽으로. 저는 여기에서 돌격할 수 있게 여기다가 이렇게 깔립니다.
Form up! We will keep
상대편 와요. 아, 주요 병력도 연결 많이 왔다. 자, 우리 지원 조금만 더 오면 좋겠는데. 상대도 많아. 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자, 궁, 궁. <laughs> 자, 불화살. 일단은 팔 분. 병력 상황은 천삼백 대 천백. 백, 천백육십이었죠. 백 정도 차이나. 아, 본진까지 많이 왔다. 이거 질 수도 있음, 잘못하면. 아까 나, 나 죽고, 우리 편도 야금야금 쓸린 상황이라 위에서 지원군 내려오고, 그래도, 그래도 좀 맞긴 했다. 어, 막아냈네요. 일단 여기는. 시간 끌었어. 이러면 저 뒤쪽에 애니체리 다시 배치해가지고 이쪽 방면으로 걔네 계속 몰아올 것 같아. 어, 집중해가지고. 그러면 좋죠.
Unit is retreating.
계속 뒤, 대치되니까. 아, 근데 이쪽도 조금 왔구나. 일단 예니체리 깔고 내려갑니다. 칠 분. 아직 괜찮아. 상대 이쪽으로 몰려오기 때문에, 음, 여기까지 살짝 커트할 수 있는 요 정도? 요 정도의 정면, 아, 잠깐, 궁? 상대 건가? 이쪽 방향은 틀었고 정면에서만 이제 몰려옵니다. 음. 자, 보병 조금만 앞에 받쳐줘야 돼. 니네 대장은 너네를 그냥 보냈구나. 약한데. 가지고
Keep formation!
초반에는, 그러니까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안 좋았는데 자꾸 팀운이 괜찮게 돼서 승률이 좋네. 저쪽, 이번에 저쪽으로 옵니다. 궁. 자, 궁. 앞에 보병. 앞에 왔어요. 이쪽 돌아오는지 저 앞에. 저기 같이 여기 막아줘야 돼. 야, 잠깐 나 체력이 없어서 잠깐만. 아, 보병 많이 왔습니다. 야, 이거, 야, 이거 잘해놓고 나 돌아갈 여유가 없을 것 같은데? 다행히, 어. 야, 다행이다. 이 친구 정리하고 병력 갖고 옵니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야. 저 위에 궁 있고, 원거리가 너무 많으면 보병 왔을 때 아까 좀 전에 당할 뻔했잖아. 이번에 보병 사 분 삼십 초. 아, 나 하나밖에 없었구나. 아, 이제 궁밖에 없네요. 부대 하나를 쓰질 못해가지고 유혈화살 장착하고 사 분 십이 초. 이번에 상대편이 포석기를 잘 못 쓴 것 같아. 저기 계단 같은 데나 두면 쉽게 쉽게 쓸리는데 너로서는 열심히 했다. 어, 또 누구 있냐? 애들 뒤쪽. 삼 분 사십 초. 구백이십삼 대 육백오. 병력 차이는 좀 이제 납니다. 음. 어, 얘네 뭐야? 갑옷을 두텁게 입혔다. 조금 올라오면 쏠 텐데 아직 안 올라와요. 정면.
자, 이쪽 상대편 멀리서, 어, 포석기랑 우리 애들은 좀 뺐어. 다행히. 오, 다행히. 저쪽까지는 안 닿나?
来呀，来人来人！
기병 빠지고.
十二个武将都鸡巴人呢，人都去哪儿了？
자, 이 분 남았어. 여기 조금 지원 좀 와야 돼.
搁那玩弓箭兵呢，你别叫 了，他 们羊，他们是龙的。
야, 중국 친구 여기 열심히 이기고.
别挂鸡 的挂鸡，龙的龙，就疯狂搁 那玩弓箭兵。
일 분 오십 초. 우리 여기 너무 병력이 없다. 잠깐만. 야, 다 쓸렸어. 잠깐만, 잠깐만.
对面有只剩四百多个兵了，怎么样都守。
야, 잘했는데 일 분 조금만 더. 야, 병력 차이 삼백 가까이 났는데 여기 뺏기면 안 돼. 자, 옵니다. 좀 시간 벌어주면 돼. 근데 상대편 뒤쪽에 저 지 원거리랑 지원 좋다. 일 분 삼십 초 되나요? 저는 일단, 아, 이 사람 앞으로 나가야지. 야, 병력은 빼놔야지. 너는 쏘더라도. 급할 때 앞으로 나가려고 하나 보다. 되겠다. 일단 되겠다 이러면. 어, 다행이다. 방금 마지막에 울 뻔했어. 이 친구 너무 앞으로 나갔네, 혼자. 그 살아 돌아오는 도순. 너무 혼자, 혼자? 이 사람 부한가? 이제 시간이 일 분밖에 없어서 계속 밖으로 나가면서 시간 끌면서 하는 일 분은 수비. 저러면 제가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궁. 나 궁 남았지? 음, 몇 명 남았지? 잠깐 보자. 거의 죽지 않았나 얘? 소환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 되죠? 음. 이십삼 초.
A walk in the park. Child's play. Ashes to ashes, dust to dust.
정리. 삼, 이, 일. 수고하셨습니다. 이러면 성마리아 수호자 궁수 이제 얻었어요. S. 음.